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입니다. 10월의 마지막 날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 짓는 그런 날이기도 하죠. 한 달에 어떠한 일이, 10월에 우리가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마무리하는 것도 여러분들 몫입니다. 잘 해결하시고 행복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낮 기온은 22도 가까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전에 사실은 행사장을 좀 다녀왔는데요. 인천 계양 아시아 양궁장에 가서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또 우리 그 사단법인 녹색 환경보존협회 우리 저 임병진 자문위원이 또 그곳 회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좋은 모습으로 또 초청을 받아서 다녀왔습니다. 이런저런 이제 뭐 또 그 내빈들도 소개받고 인사를 했습니다만, 좋았던 것은 아이들, 유치원생 아이들이 1000여 명 넘게 모였다는 <laughs> 것입니다. 너무 감격스러웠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 기쁨, 그런 것들이 참으로 행복한 위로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제 인생에 그런 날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모든 행사 잘 마치고 지금 벌써 3시가 다 돼가고 있네요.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 고양시에. 여러분 만나야 되는 저의 또 하루의 루틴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만나고 또 해야 할 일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또 일정도 있고 여러 가지 바쁘지만 어쨌든 좋은 곳에 가서 좋은 사람들과 같이 함께 했다는 것, 무엇보다도 새싹들, 우리나라의 장래의 새싹들과 함께한 시간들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바다의 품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바다의 품, 다선 김승호. 10월의 마지막 날, 이제 가을을 보내야 할 듯 차가워진 바람에 벌써 겨울을 느낍니다. 인천의 바다를 앞에 두고 망연하게 마음을 다독이던 그 시간이 또다시 밀물처럼 밀려들 오늘 시간입니다. 밀려들어 오는 시간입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말이 이렇게 가슴 절절히 공감되는 것도 나이 탓인가 봅니다. 묵묵히 나를 바라보는 작은 섬 앞에서 바다의 품을 마음에 간절히 담아냅니다. 어머니의 품 같은 바다입니다. 당신이 그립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사실은 아침에 오늘 9시도 되기 전에 이른 시간에 우리 그저 한 7시쯤인가 우리 그 박수현 의원님한테서 <laughs> 문자를 받았습니다. 어머니 이 바다의 품, 기차 타고 서울역에서 이제 저 지역구로 내려가시는 중이셨던 것 같습니다. 아침에 제 글을 보고 참 마음이 따뜻해졌다고 고맙다는 인사를 받았습니다. 아침부터 그런 깜짝 그래서 뭐라고 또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답장 인사를 생각해 보았는데, 어쨌든 제 시를 읽어주는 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꼭 인사를 남기지 않아도 누군가는 보고 있고 듣고 있고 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 커다란 은혜와 위로가 되지 않을까, 격려와 위로가 된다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1161회입니다. 1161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의 일상, 일과 모든 것이 오늘 마무리되어지는 그런, 물론 지구는 시간은 계속 이어집니다. 하지만 오늘의 10월, 오늘은 마지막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원하셨고 뜻하셨던 일들이 10월 달에 다 마무리 잘 되고 이루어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나라 이제 APEC 아직 계속 진행 중이죠. 네. <clears throat> 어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칼리드 UAE 왕세자와 면담 중이라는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아랍권에서도 APEC 정상회의 참여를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왕세자, 세계 최고의 갑부 아닌가요? 저 사람이 어쨌든 우리나라 또 국격을 다시 또 어떠한 부분에서든 긴밀하게 협력해 전략적 동반자로 발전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제 깜짝 쇼가 있었죠. 어제 그 깐부치킨, 예, 부자들의 만남, <laughs> 젊은 부자들 세 사람이 만났습니다. 젊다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아직 청춘이죠. 뭐 40, 50대가 뭐 청춘이죠. 사실 엔비디아의 대표죠. 예, 엔비디아 총수, 예, 젠슨 황, 그리고 삼성그룹의 이재용 회장, 또 정의선, 예, 현대그룹의 회장이 어제 함께 셋이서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것도 공개되어 있는 그 호프집에서 진정한 친구의 의미, 그리고 젠슨 황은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다라고 할 정도로 서로의 그 우정이랄까요? 진실한 그 어떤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젠슨 황, 또 이재용, 우리 그 삼성의 회장과 또 정의선 세 사람이 정말 한국에서 뭔가를 확실히 일을 칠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진짜 젠슨 황이 오늘 또 그리고 경주로 갔죠. 예, 경주에서 이제 만나겠지만 경주에서 또 마지막 뭐 하이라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는데 지금 하여튼 이해진 네이버 의장도 참석하고, 하여튼 이 대통령의 엔비디아 젠슨 황을 접견하고 AI 협력 관계에 대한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재용, 최태원 SK그룹 회장도 참석을 했고요. 정의선 현대차 회장, 이해진 네이버 의장도 함께 참석했고, 하여튼 지금 경주로 모이고 있습니다. 오늘 또 더 중요한 게, 깜짝 조금 전에 소식인데요. 예, 차은우, 예, 우리나라 보물이죠. 차은우, 저도 잘 몰랐습니다. 차은우가 그렇게 멋있게 잘생겼는지, 그렇게 펀치하기에. 하지만 하여튼 차은우, 그러니까 보물은 경주에 있어야죠. 예, 우리나라의 보석 같은 그 인물로, 또 그러한 인성으로 잘 자라서 정말 세계의 최고의 보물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항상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지지하는 마음, 하여튼 어제 그러한 치킨집에서의 깜짝 만남, 그러한 또 나눔, 어떤 서비스 차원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들의 행보나 모습을 보면서 참 일상, 평범한 일상에서의 그들의 행복함, 또 그들의 인성, 그런 인격적인 부분을 보았습니다. 이재용 회장 참 대단하죠. 참 정말 아버지가 얼마나 살아계셨으면 좋아하시고 감격하셨을까 싶은 이건희 회장이 생각이 납니다. 어쨌든 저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우리나라의 꽃과 같이 활짝 피어나는 그러한 모습이기를 기도합니다. 아무튼 또 좋은 얘기만 하고 말라 그랬는데, 우리 윤석열이 <laughs> 참나. 윤석열이가 또 뭐 헛소리를 했어요. 재판 어제 이제 나오면서 뭐 김건희가 뭐냐, 여사라고 존칭을 해. 그래도 반말했다고 김건희라. 아니 김건희를 김건희라 그러지 김건희 년이라고 할까? 참 안타까운 그러한 것을 또 뉴스라고 내보내는 메이저 신문들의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참 안타깝다. 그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국민의 원성과 아픔이 다시 또 거꾸로 피가 솟아오를 정도로 아파옵니다만, 어쨌든 안타까운 괴물들입니다. 정말 하루속히 그 내란에 대한 죄, 또 외치에 대한 죄, 그리고 국정 혼란에 대한 죄 물어서 하루속히 처벌을 진짜 저의 심정 같아서는 개인적으로 사형을 시켜도 모자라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의 나라 에이펙, 경주 에이펙은 세계 경제인들이 모여들어서 정말 좋은 성과들 그리고 좋은 뉴스거리를 전 세계로 전파하고 있는 성공적인 회담이 되지 않았나. 정말 자부심 느껴지고 대한민국이 사랑스러운, 정말 사랑스럽고 대한민국으로 인해서 우리가 삶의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에이펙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 이재명 대통령뿐만 아니라 내각 정부 관계자들, 또 그곳 현장에 계시는 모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시고 힘내시는 인생 최고의 달, 젠슨황처럼 우리도 인생 최고의 날을 그렇게 10월 31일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여러 가지 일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